주도 세력의 흔적은 뭐로 나타낸다? 거래량이 나타난다. 거래량이 갑자기 증가한다? 내 이름 갑자기 뭐가 들어왔다? 이 종목에 관심 있는 세력이 들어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세력이 들어온 부분들에 대해서 아, 이제 누군가가 들어왔구나. 그리고 이게 지속이 될 것인가 말 것인가의 판단을 따라서 주가는 그때부터 급등합니다. 아무리 좋은 기업도 거래량이 트지 않으면 주가는 안 올라요. 거래량이 튼다는 것은, 증가한다는 것은 뭐냐면 이 기업이 시장에 관심을 받기 시작한다는 거예요. 심지어 그게 무슨 시장에 관심을 받는다는 말입니까? 라고 하는 건데, 생각해 보세요. 이 거래량 안에는 한 사람이 뭉뚱그려서 100만 주를 살 수도 있겠죠. 그런데 그건 안 일어나요. 그렇지 않고 어떻게 하냐면 시장에 참여하는 개인들, 기관들, 외국인들이 이 종목에 대해서 같은 곳을 바라볼 때 이 종목에 대해서 뛰어드는 거죠. 그러면서 관심이 생긴다는 건 이제 뭐가 되는 겁니까? 인기 있는 물건이 된다는 거고, 인기 있는 물건이 된다는 것은 파는 사람이 우위가 됩니까? 사는 사람이 우위가 되는 시장이 됩니까? 파는 사람이 우위가 되는 거죠. 그럼 파는 사람이 싸게 파는 게 아니라 어떻게? 비싸게 팔 수 있는 위치가 되니까 주가가 오르는 거죠. 그러니 거래량이 튼다는 것은 주가 상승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오늘의 주식을 할 때 1년 신고가, 3개월 고가 뭐 이렇게 하지만 그 중에서 거래량을 좀 관심 있게 보라는 건, 갑자기 거래량이 튼다는 건 일단은 뭔지는 모르겠지만 뭘 생각해라? 뭔가 있다. 뭔가 있다라고 생각하라는 겁니다. 그 뭔가가 잘 모르고 있다가 갑자기 이유가 나타나기도 하죠. 실제로 갑자기 대상홀딩스가 상한가를 갔잖아요. 근데 우리는 모릅니다. 근데 나중에 보니까 아, 이 자식들 이정재하고 한동훈이 동갑 친구가 뭐 했다? 뭐 고기 먹었다. 하여튼 밥을 먹었다. 이게 그거잖아요. 나중 보니까 그거였잖아요. 그죠? 그런 것처럼 항상 거래량이 그러한 흐름을 나타낸다. 그래서 어떤 뉴스가 뜨고 거래량이 증가하기도 하고요. 또는 우리가 그 뉴스를 접하기 이전에 거래량이 먼저 움직이는 경우도 있습니다. 뭔가가 이 종목에서 흐름이 바뀌는 것을 나타내고 좋은 뉴스나 호재가 있는 것을 나타내는 것, 또는 악재가 있는 걸 나타내는 것도 거래량 증가로 나타납니다.